자, 오늘 저희가 갈 곳은 크렉의 최고 인싸. 내 댓글이 없는 곳은 어디? 도하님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얘가 춘봉이요.
네.
아주 꾸덕한 형질의 특히 릴리네요.
그래서 저는 좀 약간 이렇게 소보루빵 같은
어, 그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형질이.
네. 얘 얼굴도 귀엽게 생겨가지고
얼굴도 귀엽고.
저희 집 애들은 다 얌전합니다.
때리는 거 아니죠?
때리는 건 아니고 네.
장난입니다.
네.
아, 너무 예뻐요.
가끔 앞돌기도 하고 막 개인기로.
어.
앞돌기요?
얘는 파스텔이라고 논릴리 스타일인데 파업이 안 됐어.
음,
탈기가 와가지고 네 체형도 좋고 drippy도 좋고 그 애- 얼굴이 진짜 귀엽게 생겼어.
안 돼도 예뻐요.
얘 같은 경우는 데려올 때 60g 넘었는데 분양 받을 때 네.
아, 진짜요?
음.
그래서 다이어트를 좀 시켜가지고
음.
아.
지금 한 7g 빠졌어요.
아, 그러면 한, 좀, 아, 아까 50몇 좀 하죠.
지금 한 55, 56 정도?
어.
네.
근데 진짜 실제로 보, 보면 이게 하얗다. 요즘 영상이 약간 노랗게 나오긴 하는데요. 와, 예쁘다.
진짜 예뻐요. 얘는 이제 fin tri인데 제가 좀 약간 full fin에 drippy 있고 커버 좋은 애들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 좀 특이해요.
음. 우와.
그래서 좀 약간 저는 full fin에 drippy 내려오고 커버 좋은 타입들을 좋아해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 어떤 걸까요?
아, 제 기준에서요?
네, 방금 세 개가 딱 나왔으니, 조건이.
아, 저희 남자는 또 풀 핀이죠. 네.
아, 아, 제일 중요한 게 풀 핀이다.
네.
와.
일단 등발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네. 아, 진짜 예쁘다.
오, 진짜 하얗다.
네. 얘 되게 잘 크고 있어요. 네.
이, 하, 하, 하임이었네? 맞죠, 맞죠?
오, 오 맞아요. 화이트 하임.
예, 예, 화, 화이트, 화이트 하임.
네.
예.
이 하임이라는 게 이제 성이라는 뜻인데 저희 집에 이제 기둥이 되라는 의미로 수컷.
음. 와, 화이트가 진짜 진하다.
아, 진짜 예쁘네.
아.
어, 약간, 약간, <laughs> 웃기, 웃기네.
네.
예.
귀여워.
이 파업되면 좀 더 새까매져요.
네, 까매지고.
네. 근데 이게 axanthic이 이렇게 핀이 남기가 쉽지 않은데.
와.
아, 그쵸.
네.
또 풀 핀으로 데려오셨네, 맞죠?
맞아요.
네. 그리고 약간 쿼드 타입의 화이트도 남았고.
네. 와, 수채화 물감으로 뭐 칠한 것 같아요.
네.
아, 색감 좋다, 근데 진짜.
지금 파업이 되다 말아가지고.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게 이게 딱 잘 들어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브리딩 하려면 저는 이제 뭐 핀이 완전히 풀이거나 아니면 뭐 drippy가 좋거나
네. 네.
음.
coverage가 좋거나. 근데 이제 제가 또 등 좋은 애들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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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예뻐요.
얘는 이제 좀 약간 보기 드문 타입인데 tri 릴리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tri를 좋아해가지고.
우와.
음, 조금 tri가 남아있는 게 예쁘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풀 커버 릴리는 이제 좀 보기 쉬우니까 상대적으로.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색 대비가 좀 좋은 애들도 네, 매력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데뷔. 어.
음. 와, 체형도 진짜 좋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귀여워. 순해가지고 뛴다 뛴다.
삐약.
와, 그,
얘도 tri.
어, 와, 완전 퓨어하다.
아. 와, 근데 진짜 아까랑 또 다르게 또 tri가 남아있긴 하지만 진짜 예쁜 릴리네, 진짜.
네. 네.
예.
이렇게 퓨어 화이트는 잘 없잖아요.
그쵸.
음.
네.
또 이제 2차만 딱 남아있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사이에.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색 대비가 좀 얘는 좋은 초창기 멤버라.
예. 와, 조정님 뭐 예쁜 애를 잘 데려오셨네, 진짜.
네.
예. 연달아 지금 세 마리째 보는데 딱 이런 tri 릴리죠.
네.
예. 아, 진짜 딱 이 확고, 확고하신 것 같아요.
네. 그 체형도 보면 저희 좀 애들은 비슷해요.
예.
얘 엄청 귀여워. 순둥이.
이, 이 딱 도살 등발이 다, 다들 좋아요, 보면.
네. 네.
이게.
맞아, 맞아.
팝 때문에 올라 색깔.
아, 데뷔 좀 많이
음.
네.
올랐다, 이거.
얘는 스노우. 얘도 거의 입문 개체.
아. 아.
작년에 데려왔던.
이분도 진짜 예쁜 애를 데려오셨네요.
와, 얘도 도살이지나.
약간 눈 내린 것 같이 이렇게
네.
이, 어, 이게
매력적인.
와.
조금 다르게 맞죠, 된 게.
네, 맞아요.
그러네.
예.
네. 요즘 인기 많은 풀 커버.
네. 네. 여기 접히는 게 너무 좋아요. 이 포인트가.
어, 맞아요.
예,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네.
맞아. <laughs> 이 꾸덕하게 접히는 게.
네. 그 이게 그 3차가 눈썹까지 온 애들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네.
화이트가 올라와. 맞아, 진짜로. 예.
저희도 그런 거 좋아해요.
그래서 머리도 보면은 여기 다 차 있고.
예.
와.
와, 얘는, 얘는 진짜 누구랑 해든 잘 릴리 펀치기 좋다, 진짜.
네. 이렇게 뒷다리가 진짜 엄청 꾸덕꾸덕.
진짜 꾸덕하다.
아, 여기도 포인트네요, 맞아요.
네.
요아이님 출신이 어디인 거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낭만사도님 개체.
아, 이거 한번 교환해서 데려오신
음.
맞아요, 맞아요.
거죠?
예.
아, 기억나네, 그, 예, 예쁘네, 진짜.
프랍이랑 네. 아마 낭만사도님이 후회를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얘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몽쉐리를. 네.
데뷔가 진심이에요.
예쁘다.
밀리터리 같은 약간.
어, 맞아요.
그러게 약간 좀 밀리터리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네.
사실 헐크보다 저는 몽쉐리가 더 좋거든요.
네. 트위칼 좋아하는 분들이 얘를 더 좋아하더라고요.
음.
진짜 이름 찰떡같이 잘 지으신 것 같아요, 근데.
공쉐이랑 잘 어울려요.
어.
네.
근데 진짜 이런 카프가 잘 없거든요. 예.
맞아요.
검은 이 부분이 되게 내려와 있는 카프도 되게 많거든요, 지금.
맞아,
어, 맞아요. 네.
근데 진짜 이렇게 연하게 안에 카프 갈색 부분이 올라와가지고 이런 게 잘 없어요, 보면.
맞아. 음.
크라운 핀도 좀 잘 번졌고 레터럴이 진짜 매력적이죠.
음.
혹시 요 아이는 나중에 누구랑 계획하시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얘는 지금 그 판다릴리랑 붙이려고 네.
방향에. 네네.
음.
프랍 쪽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맞죠?
네, 프랍 쪽으로 카푸가 지금 이제 뭐 어떻게 보면 2세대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좀 이제 판다의 그 두툼함을 좀 이렇게 덮어주고 싶어서
음.
와,
아,
얘는 크면서 네, 화이트가 번졌어요.
진짜 죽인다.
진짜 예뻐요.
아니, 진짜 이거 풀 핀에 화이트 올라온 거며,
네. 애기 때 사진 보면
네.
네.
dorsal이 이렇게 하얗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크면서 크라운까지 dorsal이 번져가지고
네.
꼬리랑 완전 하얗고.
네. 보통 카푸가 나중에 성체 무렵이 되면 좀 약간 형광빛 띠잖아요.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노랗게 돼가지고.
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퓨어 화이트로 진짜 나와가지고
그 크면서도 좀 이거를 유지하겠네요.
지금 한 14g, 15g인데 이 정도면은 거의 이렇게 클 것 같아요.
네.
아,
남자대라고 헐크라고 지었는데 네.
남자가 됐네요.
요것도 눈빔으로.
아, 얘 눈빔 많이 썼어요. 네. 이 실제로 보는 거랑 확실히 다른.
그러니까요. 아니, 왜 이렇게 노랗게 나오는 거야?
얘가 이제 1세대 카푸잖아요.
음.
거의 1.5세대라고 해야 되나?
아, 딱 그때 느낌
맞네,
네.
나네요. 맞아요. 예.
맞네.
어이구, 그냥 일반 좀 검은 카푸에서 점이 없고 이제 카푸 색감 잘 나오네.
음.
얘 이제 곧, 네, 이제 곧 얘는 시즌 들어가네.
그리고 화이트 조금 남아있고. 그래도,
그래도 뭐 색감이 예쁘다, 진짜.
네, 오, 요 색감이 좋아요.
음, 음.
릴리랑 짝을 또 생각하시네.
지금 백호랑 붙이려고요.
아,
왜냐면 제가 tri 카푸를 너무
오.
네.
좋아해서 그 백호 형질이 좀 스파 타입이라
네네.
네.
또 예쁜 화이트를
음.
맞아요.
붙여주지 않을까.
프랍 할 거 아니면 이제 카푸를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를 좋은 tri랑 해서 이렇게 많이 좀 발전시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백호랑 붙이. 얘는 이제 짭 프라푸치노.
어, 프라푸치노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저 바깥에서 봤을 때 프랍인 줄 알았어요.
릴리. 아, 릴리예요, 릴리.
아, 조금 베이스 색감이 좀 맞죠?
얘도 약간 tri 같은데, 네. 네.
와,
짭 프라푸치노. 제가,
짜프라.
근데 역시나 또 dorsal이 장난 아니네요.
네.
와, 네.
저는 좀 이런 체형을 너무 좋아해서.
어, 순하네, 또.
저희 집 애들은 다, 네, 순해요.
음.
얘도 지금 파업은 안 됐는데, drippy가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어, 얘 너무 예뻐요.
네. 제가 생각하는 릴리 페어로 가장 좋지 않나.
와,
이렇게 핀도 좋은 쪽이면서 예, drippy 내려와 있고.
drippy 내려오고, 네. 월도 좋고, 베이스 색깔도 좀 연한 편이라 좀 릴리가 하얗게.
하얗다. 이 화이트가 많이 덮었네요. 이거 한 번만 혹시 핸들링 해봐도 될까요?
네. 어이구, 알아서 갔다.
어, 왔네?
맞네?
귀여워가지고.
아, 너무 예뻐. 어, 내 손에서 너무 얌전한데?
걔도 얌전 얌전.
와, 진짜 하얗다.
그냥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여기 오돌도돌하거든요.
음.
모든 스킨들이 약간 좀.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두꺼운 꾸덕꾸덕한 네,
음.
아, 맞아요.
노멀도. 네.
이런 스타일이 유전 되게 잘 된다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베베가 이 목이랑 등 라인이 다 똑같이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 베베들이 예쁘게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완전 이런
네.
음.
커버들을 다 네.
더 업그레이드 시키긴 하신 것 같죠? 예. 여기 남아있는 커버나 이런 거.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의 애들이 나왔어요.
네.
몇 마리.
음. 음.
얘가 100호 뛰어넘을 것 같아요.
어, 예뻐.
예쁘다, 진짜.
음. 왜 아끼는지 알겠어.
얘는 좀 약간 black and white 근데 지금 파업이 덜 돼가지고 더 하얘요.
네.
파업되면 진짜.
머리 진짜 크다.
얘 진짜 mating 잘해요.
네. 아, mating 잘해요?
네. 엄청 잘해요.
아, 순화하면서 또 mating 잘하네, 또.
3분에서 5분 컷.
끝났네.
어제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줘서 지금 조용한 거예요. 네.
음.
<laughs> 소개 안 해줬으면 지금 난리 났어요.
어.
크림인데 얘는 색 대비가 얘도 너무 좋아서 그래서 크림 카프를 너무 많이 브리딩하고 싶어가지고 좀 남들 안 하는 색 조화를 이렇게 하고 싶어요.
해보고 싶으신 거예요? 음.
귀엽잖아요.
네.
아, 예쁘다. 예쁘네.
그러니까 이 지금 보시면 여기 화이트 아래 옐로우랑 화이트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얘들이 이제 크림의 영향을 받아서 coverage를 좀 올려주는
음.
음.
drippy 있고 white spot 있어서 drippy white spot normal이라고 보통.
음.
근데 이런 스타일 좀 많은 것 같은데, 딱.
네, 얘도 그렇고.
스팟.
예, 스팟 타입을 좋아해요, 이렇게.
네.
네. 스킨이 좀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올라오는 좀 두껍게 올라오는 타입들.
음, 음, 음.
음.
결국은 또 이제 노멀이 예뻐야 또 morph가 네, 그래서 저는 좀 이런 타입들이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또 베이스가 되니까. 예.
아, 예쁘다.
노멀이 세상을 지배할 겁니다.
다 진짜 예쁘다.
좋긴 하다.
얘가 좀 뭔가 틱이라고 하기에는 크리미한 느낌도 있고 연한 베이스의 화이트.
색감을 그렇게 말한 거죠. 예.
네.
화이트 크라운도 예쁘다.
그 얘도
와.
거의 지금 이 개체들 보다가 tangerine기가 있는 아이를 처음 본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네.
tangerine기를 그렇게 많이 들이시진 않네, 맞죠?
아, 네.
예.
tangerine을 막 엄청 많이 하진 않아서
제가 봤을 때 확실히 tangerine기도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tangerine인데 좀 색감이 특이해.
dorsal이 좀 약간 근육형이라고 해야 되나? 좀, 네.
약간 머슬 이렇게 딱딱딱 바뀌면 예.
무늬가 좀 특이해요.
카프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좋다.
몽쉘 몽쉘 같은 애 나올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예쁘다.
아, 예쁜 애가 없네요, 진짜.
진짜 다 예뻐요.
진, 진짜로.
오, 진짜 주셔도 돼요?
네네. 그래서
그 추천 방식은 나중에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그런데
어,
얘
댓글 추첨이나 그런 걸로 해가지고
네.
파업되면 좀 더 괜찮고.
어, 얘도 예뻐.
네.
귀여워.
그래도 화이트 포토는 있습니다.
맞아요.
네.
두 사람을 추천해야겠네요.
네. 두 사람 하시고 네.
어, 너무 감사해요.
크레 분야에서 최고 인싸이신
크레를 언제부터
크레를 이렇게 또 선택하신 이유가 도하님 댓글이 없는 곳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MBTI도 제가 예,
아, 진짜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으신지?
아 진짜 이분 개인싸다 진짜.
네.
진짜 이분.